소독이들 안녕? 알콜솜이에요. 오늘은 제가 불닭쌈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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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마이크 아니, 미안해요. 불닭쌈이랑 짜파게티쌈 준비했고요. 여기 반반도 있고요. <laughs> 아, 무슨 치킨도 아니고 반반이 뭐예요. 아무튼 그거랑 대패 삼겹살. <laughs> Oops! 해볼게요. 삼겹살은 소주잖아요. 불닭쌈엔 소주가 아니더라도 삼겹살엔 소주를 먹어줘야 돼요. 아시겠죠? 어, 술 냄새. 아, 이거 너무 만들기 힘들어. 한 시간 걸렸어. 치즈 없지. 알겠습니다. 매워. 이게 겉에가 라이스페이퍼가 물기가 없어서 좀 뻑뻑한 느낌이 있어요. 그리고 한 입 딱 먹는데 라이스페이퍼의 포만감이 확 느껴지는 거야. 이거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. 이게 지금 불닭볶음면 두 개랑 짜파게티 하나를 끓인 거거든요. 치즈 먹어볼게요. 큰 거 먹을까? 치즈. 안녕 치즈. <laughs> 음, 되게 맛있어. 치즈 넣으니까 진짜 확실히 덜 맵다. 쌈 싸 먹고 싶어. 소독인데 저 소독 좀 할게요. <laughs> 김치를 좀 먹을까? 그래. 이거 만드는데 한 시간이 걸린 거야, 세상에. 아니 누가 만들어 먹겠냐고. 힘들어가지고. 그냥 뭐 예쁘게 잘 말았죠. 제가 익숙한 일을 할 때는 되게 빨리빨리 빼는데 손에 익숙하지 않은 거는 좀 느지락 느지락 하는 편이라서 조금 더 오래 걸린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실정이에요, 여러분. <laughs> 실정이래. <laughs> 이제 짜파게티 먹을게요. 짠! 같이 먹으면 좋겠다. 누구랑? 소독이들이랑. 아니 여기 불닭볶음면 이거 깨 뿌리는 거 있잖아요. 후레이크? 그거를 안에다가 넣고 이렇게 면을 올려, 올리기 시작했었는데 하다 보니까 까먹은 게 있어가지고 밖에다가 그냥 뿌린 것도 있고 이래가지고 아 진짜 완전 웃긴 거 있죠 여러분. 안 웃겨요? 아 완전 웃겨 진짜. 뭐야. 굉장히 맛없게 생겼다. 음, 진짜 맛있어. 김치가 문제였구만. 삼겹살 김치 먹어야지 맛있지. 아우 못 살아. 음. 다 불었어, 다 불었어. 음, 못 살아. 요렇게.
이거 목마를 때 먹으면 진짜 열받는 맛이에요. 절대로 목마를 때 먹지 마세요. 불닭쌈은. 아시겠죠? 인생의 선택의 기로에 있어서 결정지지 못할 때 누군가는 항상 고민을 합니다. 그럴 땐 반반 이렇게 먹는 거예요. 엄청 배불러. 엄청 배불러. 이거 언제 먹어야 되냐면 라면 두 봉지는 많을 것 같고 한 봉지는 적을 것 같을 때 이거 라이스 페이퍼 싸 먹어보세요. 약간 그 중간 역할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. 이거 브이로그에서 먹었던 건데 남은 거 한 거예요. 이렇게 배부르지? 오늘 나 재미없지 어떡해? 여러분들은 뭐 때문에 살아요? 갑자기 이런 얘기를 왜 하는지 모르겠는데, 아, 나 이런 얘기 하면은 나중에 편집할 때 오글거려서 다 잘라버리거든요. 미안해요. 오늘 망한 것 같아. 왜냐면 재미도 없고 맛도 없고 배부르고 할 말도 없어. 어떡해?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? 잠깐 쉬었다가 올게요. 잠깐 이걸 차분히 생각을 좀 하고 와보겠습니다. 지금 손도 너무 찝찝하고, 아, 손 씻고 좀 약간 다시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 네. 아니 지금 제가 손 씻고 잠깐 쉬고 왔는데 더 배가 불러지는 거 있죠? 아 어떡할 거야 진짜로. 어! 마이크를 또 안... 아 진짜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. 진짜 울고 있어요 지금. 짠. 불닭쌈. 아, 이거는 너무 쓸데없이 배부른 느낌이에요. 너무 배불러. 아니에요 여러분? 이걸 먹어봐야 공감이 가는데, 제가 라면을 두 봉지밖에 못 먹는데 지금 세 봉지를 먹으려니까 너무 물리는 기분이랄까요? 분명히 불닭쌈 맛있게 먹는 사람이겠지 하고 오신 분들도 계시겠죠. 근데 저는 많이 먹는, 많이 먹지를 못하고 술 먹방 유튜버예요. 그래서 이름도 알콜솜이고, 그러니까 오늘 한번 용서해 주시면 안 될까요? 제가 진짜 맛있거나 마라탕 같은 거는 다 남김없이 먹을 수 있거든요. 근데 너무 배가 불러요. 미안해요 여러분. 음, 김치는 진짜 맛있다. 음, 김치가 대박인데요? 완전 웃기죠? 뭐가 웃겨? 웃기다고 해. 아 완전 웃겨. 요즘 대패 삼겹살에 빠져있단 말입니다. 저는 원래 그 두꺼운 삼겹살들을 더 좋아했는데 대패 삼겹살이 엄청 고소하고 계속 손이 가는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. 세상에. 음.
여러분 오늘 저 재미없다고 제 곁을 떠나거나 그러시면 안 돼요. 사람이 한 번씩은 그런 날이 있잖아요. 아시겠죠 여러분? 완전 배부른 느낌이랄까요? 진짜 미안해요. 이 말은 하기 싫었는데 못 먹겠어요 여러분. 다음에는 꼭 진짜 맛있는 걸로 찾아오겠습니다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음, 소독이들, 내가 자꾸 소독이가 입에 안 붙어가지고 음, 많이 안 불러보다 보니까 음, 그래서 내가 이렇게 자꾸 여러분이라고 하는 거 미안해요. 어, 내가 익숙해질 수 있게 소독이들이라고 많이 평소에도 길 가다가 부르고 소독이 소독이 이러면서 길 가다가 부르고 집에 와서 그 소독이들 안녕 이렇게 해볼게요. 아, 어떻게든 입에 붙여야 되니까. 아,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맛있게 만나요 여러분. 안녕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 안녕 안녕. Oops.